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나무 기술정보가득 전문 소나무뜨락입니다. 이번 영상은 일반 호접 접떼기입니다. 그 접떼기 접 붙이는 거는 이제 제가 영상에 이제 좀 많이 여러 개 올렸는데, 접떼는 과정은 아마 이게 처음일 것 같습니다. 접떼는 과정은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로 나눠요. 어, 그 일 단계가 접이 붙었다고 생각되면, 접이 붙었다고 생각되면, 여기 지금 지시봉으로 가, 가리키고 있는 데가 지금 햇빛을 우리가 마주 보는데, 아, 됐습니다. 여기 피를 이렇게 깠어요. 이렇게 아래 위에 이거 환상박피죠. 예, 삼 센티미터 이상 이게 피를 까야 됩니다. 이렇게 그 기간이 언제냐면 접 일 년 후에, 그것도 오십 퍼센트만 깝니다. 그리고 그것도 안쪽에 아닌 바깥쪽에, 대목 쪽에 붙어 있는 접수의 안쪽 피는, 어, 내부두고 바깥쪽으로 오십 퍼센트를 깝니다. 예, 그렇게 해갖고, 어, 또 일 년이 지나고 그 안쪽마저도, 어, 또 백 퍼센트로 까주고서 또 일 년 있다가 이제 마지막 이제 끊어주는 거죠. 그때 이제 그 일 차, 이 차 환상박피 오십 퍼센트, 이 차에 환상박피 백 퍼센트죠. 나머지 오십 퍼센트로 까는 거니까. 근데 그렇게 깔 때, 에, 이, 여기서 뭐 접수가 세력이 죽는다든지 굉장히 약화된다든지 하면 빠른 시일 내에 도포제로, 이제 이거는 이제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는 게 카다파스라는 게 있습니다. 그 카다파스로 빨리 그 싸줘야 됩니다. 요런 거는 지금 이제 여기를 깔려고 했다가 오십 퍼센트를 안 깠어요. 여기를, 안쪽을. 왜 그러냐면 밑에까지 요거를 쓰려고. 그리고 여기도 어, 하나로 올라가서 여기는 이제 완전히 깠어요. 자, 보이시죠? 여기. 요거. 요거. 요거 이제, 어, 이건 목부만 남은 겁니다. 여기. 네, 요걸 완전히 깠어요. 이렇게 해서 까갖고 여기서 두 가지를 뽑아서 하나는 이쪽으로 뺐습니다. 한번 접을 떼고 그 과정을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그 접대기는 이제 이, 이, 이 정도 되면 지금 이게 이제 만 삼 년째인데 이런 거 그냥 끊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여기도 이쪽으로 이거 나간 접이 있죠. 요거, 요게 여기입니다. 여기 이제 환상박판 자리가 보이죠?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해서 바짝 딱 끊어줍니다. 끊어주고 또 세 개를 붙였습니다. 접을. 아, 그때 이제 워낙 복잡하게 붙여갖고 저도 지금 붙여놓고도 지금 어사미사 합니다. 자, 이렇게 해놓으면 여기, 여기, 여기 테이프 보이시죠? 자, 그리고 자, 이것도 밑에서 밑단 띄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분이, 이제 접수분이 이제 떨어지는 겁니다. 만 삼 년 만에 접수분을 이렇게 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거 갖고 이제 또 키워서 이제 접수로 또 써도 되죠. 근데 지금 이게 삼 년이기 때문에 여기가 뿌리가 내렸어요. 자, 붙었죠? 이렇게 흔들어도 안 떨어지죠? 자, 밑에를 한번 또 보겠습니다. 밑에도 이렇게 뿌리가 나와 있습니다. 이게 소나무 뿌리입니다. 이게. 예. 이렇게 삼 년 동안 이렇게 되면, 이렇게 이제 분을, 이중분을 쓰면 키를 맞추면서도 밑에 또 이렇게 큰 분이 들어앉으면 물 관리하기가 좋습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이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작은 분으로 있을 때는 그 큰 분으로 옮겨서 심으면 또 그게 금방 접수가 세력이 약해지죠. 그냥 그 상태에서 큰 분에다가 이렇게 밑을 이렇게 박아 놓습니다. 그러면 큰 분에 심은 그 효과를 똑같이 나타내는 겁니다. 여기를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 요것도 자, 이렇게 끊어졌고, 절연 테이프를 한번 띄워 보겠습니다. 네, 끊었습니다. 깨끗이 끊고 카다파스를, 이게 이제 카다파스인데, 예, 도포제입니다. 상처 보호제로 쓰는 건데, 이거는 좀 조금 튀어나왔네요. 일, 이 일반 호접의 단점이 이겁니다. 이 접자리가 표시가 나요. 근데 드릴 호접은 뭐 감쪽 같으죠. 그리고 여기도 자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철사가 이제 감긴 자리가 이제 좁혀 들어갔는데 이제 바로 넓어집니다. 여기서 이제 접이 하나 들어가 갖고서 가지를 두 개를 뽑았어요. 어, 이쪽도 벼 갖고 하나 돌려서 이쪽으로 넣었는데, 자, 요, 요것도 카다파스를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리고 저 위에도 여기도 복잡한데 굉장히 복잡해요. 저도 뭐 <laughs> 헷갈릴 정도니까. 아, 이것도 이거 여기 여기 절단면입니다. 아, 여기서 이제 떼어도 되는데 여기서 띄면 이, 이 가지가 이제 또 저기 저 그래서 이쪽으로도 어차피 가지 내려고 한번 이제 나중에 되는 과정을 또 지켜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 이 정도만 돼도 저 불합리성이죠. 너무 늦게 뛰어갖고 잘 된 접은 아니에요. 자, 여기다가도 자, 카다파스를 이렇게 붙여줬습니다. 이렇게 하고, 자, 여기, 여기 하나, 두 개, 여기 세 개. 그래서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붙었습니다. 접을 이제 세 개 붙여서 가지를 이제 다섯 개 만들었죠. 여기 이제 공간이 이제 공간이 벼갖고, 어, 여기다가 이제 다 넣은 상태죠. 하나, 여기 이제 두 개, 또 이쪽에 여기서 세 개. 자, 이렇게 이제 보게. 야, 이거 조금 불합치성 나타났죠? 너무 살이 쪘죠? 어, 늦게 뗐어요. 너무. 음. 음, 뭐 그냥 정원수니까 직관목 이제 가지 배치하는 게 정원수니까 뭐, 뭐 그렇게 흉은 안 될 겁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단계 접떼기 일 단계는 만 일 년 후에 환상박피 오십 퍼센트만 이렇게 오십 퍼센트만 까주는 겁니다. 삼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까주면 돼요. 그리고 이 단계는 나머지 오십 퍼센트를 까주는 건데 일 년 후에 해줘도 됩니다. 그리고 삼 단계는 또 일 년 후에 이렇게 하는데, 여기서 이제, 음, 꼭 주의해야 될 것은 가을철에 떼시지 말고 접대기는 꼭 봄철에, 그것도, 어, 가장 왕성한 생육활동을 하는, 어, 야간온도 십오 도, 주간온도 이십오 도일 때, 에, 접대기를 해주면 가장 좋습니다. 어, 나무 세력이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아마 이제 사월, 지금, 어, 중순이 넘어섰습니다. 사월 말인데, 지금쯤 이제 여러분들도 혹시 접붙인 게 있으면 떼시면 좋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아, 영상을 올려드린 게, 아, 이제 불과 뭐, 어, 팔 개월, 구 개월 전에 올려드렸으니까 아마 접대기 단계는 안 들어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에, 요 접대기 영상은 잘 기억해 두셨다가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일 단계는 접목 일 년 후에, 그것도 정상적으로 이제 붙었을 때, 이렇게 이게 붙는 거 보면 알아요. 아, 이게 됐고, 붙었구나, 안 붙었구나. 그랬을 때 일 년 후에 환상박피 오십 퍼센트를 깐다. 그때도 사월 초, 사월 중순이면 좋습니다. 시기적으로. 음. 그리고 두 번째도 이듬해 봄에, 예, 또, 어, 사월 야간온도 십오 도, 주간온도 이십오 도일 때, 그때 또, 어, 환상박피 해주고, 또 그 상태로 이제, 이제 둬도, 어, 좋습니다. 이게 끊는 거랑 목부만 이렇게 목질부만 남은, 남는다고 영향이 이렇게, 이렇게 안 통하는 게 아니에요. 딱 끊는 거랑 그 목질부를 또 이렇게 일 년 동안 또 두는 거랑 또 틀립니다. 아, 그러니까 그냥 목질부를 둔 채로 그냥 두셔도 일 년 있다가 이렇게 접대기를 해주면 됩니다. 자, 오늘은 일반 호접 접대기에 대해서 어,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